이제 뭐 퇴소 조치되나?
국방부가 그렇게 쉽게 놔줄 것 같아?
<laughs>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최근 육군훈련소의 코로나십구 방역과 체크리스트가 다분히 인권 침해 요소가 있다는 점에 대해서 시방부 국발놈들을 아주 신나게 까보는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얘기한 코로나십구 방역, 네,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굉장히 확진자가 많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군대라는 조직이 한번 들어가면은 나올 수 없는 폐쇄적이고, 그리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밀집해서 부대끼며 사용하는 그런 공간이라는 점, 그건 충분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것을 막기 위해서 샤워를 못하게 한다든지, 화장실을 못 쓰게 한다든지, 입대 전에 밀접 접촉자였다라고 판정이 되면은 격리를 시키는데 그 격리 시설이 굉장히 낙후되어 있다든지, 심지어 화장실을 가려고 했는데 화장실을 못 가게 해서 어쩔 수 없이 미취학 아동대로 돌아갔다는 어, 그런 사례도 있고요. 그리고 체크리스트의 경우에는 훈련소 입장에서 그 해당 훈련병이 어떤 문제를 일으킬지 모르기 때문에 그 훈련병에 대해서 알아가기 위해 그런 질문지를 사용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근데 그 문항들을 찬찬히 살펴보면 이걸 제, 빨, 어? 에? 대체 왜 물어보는지 모를 만한 그런 문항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하나하나씩 짚어보면서 영상 계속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너가 그 기사 보내준 걸 보고 맨 처음에 그 제목 자체가 너무 충격적이었어. 훈련병의 여자친구 낙태 경험 있나 질문, 육군훈련소 사과. 그래서 내가 이거를 설문조사라고 생각을 못하고 그냥 교관이 훈련병한테 이런 질문을 했다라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이거 이건 또 뭔, 뭔 일이야? 이러고 들어갔는데 이게 심지어 설문조사래. 그래서 에? 이러고서 나머지 체크리스트를 봤는데 이게 웬걸? 가족 중에 뭐 전과자가 있냐? 뭐 생계수단이 안정적이며 가정은 화목하냐, 양친이 생존해 계시냐, 뭐 계모, 계부, 별거, 이혼, 고아 이- 이게 다 왜 피, 왜 필요한 건지 모르겠어. 여기에서 필요한 항목들이 반타작이면은 다행이다 싶을 정도?
그렇지.
교육 정도는 왜 필요한 거야?
얘가 빡대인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 아, 자, 그래서 저희가 지금 어떤 걸 가지고 얘기를 하는지 궁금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실제 그 사진 그대로 넣어드리겠습니다.
거예요, 저 친구가.
그래서 서른두 문항이 있는데 저희가 일단 한번 확인을 해보죠. 일 번부터 삼십이 번까지 과연 필요한 것이 많으냐, 필요 없는 것이 많으냐.
생존 여부.
일 번부터 한번 해보죠.
오케이. 일 번 양친 생존 여부. 불필요.
예, 불필요하죠. 뭐 부모님 살아계신지 어쨌는지, 아니 뭐 살아계신지 어쨌는지까지는 뭐 도중에 뭐 부모님이 돌아가시거나 그러면은 훈련 도중에 나와야 되니까 그렇게 청원 휴가를 받아야 되니까 최대한 긍정적으로 지금 생각을 해보고 있었어. 청원 휴가를 받아야 되니까 뭐 그런 것까지 뭐 이렇게 생각을 했어. 근데 계모 계부는 도대체 왜 적혀 있는 거야?
심지어 별거 이혼은 왜- 아, 그리고 청원 휴가를 할 거면 법적인 서류를 주면 되는 거 아니야?
별거 이혼은 왜, 왜 또 적혀 있고? 어? 그러니까 최대한 긍정 회로를 돌려봤는데 안 돼.
나는 육군훈련소다. 나는 육군훈련소로 생각한다.
그렇게. 어, 그렇게 감정이입을 하고 거의 빙의를 해갖고 생각을 해봤는데도 이해가 안 돼. 자, 이 번.
생존 하나만 있어도 되지.
생계수단은 안정적이며 가정은 화목한가?
불필요.
뭐, 어, 그래. 예. 그 다음 삼 번. 가출 경험.
이거는 필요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
어?
그래,
뭐, 이게 필요, 그래. 이건 진짜 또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혹시, 혹시나 뭐 탈영을 할 가능성이 있을까 없을까?
그래.
필요하다는 모르겠, 필요할 수도 있다.
필요할 수도 있다.
사 번. 가족 중 질병을 앓은 인원. 난치병이나 유전병.
이거는 필요할 수도 있다.
이것도 할 수도 있다.
근데 이게 훈련병이 원해서 답을 적는다는 가정하에 할 수도 있다.
그렇지. 이건 무조건 강제적인 게 분명하기 때문에 교육 정도.
불필요.
어, 이건 뭐하러 물어보는 거야. 병역법이 바뀌어갖고 중졸 이상부터도 이제 현역으로 이제 편입을 하거든. 그러니까 삼 급 이상을 받을 수 있어요, 중졸도.
음,
그래서 이제 그거 확인하려고 그러는 건가? 너 중졸이냐, 뭐 중졸인데 현역 왔냐, 뭐, 뭐 그런 거 확인하려고 그러는 건가?
그게 왜 필요한 거지?
뭐, 왜 이게 왜 필요한 거야, 이게 도대체? 육 번 학교 생활 태도, 장기 결석, 정학 근신.
그래, 삼 번처럼 필요할 수도 있다.
뭐 이거? 어, 그것도 필요할 수도 있어. 그래. 얼마나 군 생활을 열심히 할지 아니면은 불량스럽게 할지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 뭐 그럴 수 있어. 칠 번 재학 중 휴학 사유.
나 이거 보고 순간 든 생각이 혹시 이거 취업, 취업 설명서야? 야, 재학 중에 휴학을 하셨는데 그 기간 동안 뭘 하셨죠?
어, 자, 가족 중 전과자.
불필요. 당연히 불필요.
이건 무슨 연좌제가 없어진 지가 언젠데 군대라 그런가? 군대는 연좌제 있을 수 있지. 빨 것들 그냥.
자신의 입대 전 직업. 이거는 필요할 수도 있다. 뭐 운전병, 뭐 그런 거에 지원하려고.
어, 할 수도 있다.
그래, 할 수도 있다.
이거는 어, 이것도 굳이 물어볼 필요가 있나 싶긴 하긴 한데.
그지.
제대 후의 진로 상태는?
불필요.
이건 이건 왜 물어봐?
<laughs>
제대 후에 뭘 할지 그거를 육군 훈련소에서 왜 물어보는 거야 도대체?
불안정하다 하면 혹시 말뚝박을 하고 권유하려고 그러나?
아, 그런 건가? 불안정하다 그러면은 이제 야, 너 군대 참 어, 필요한 인재인 것 같다.
어, 말뚝 박자.
너, 너 한번 바쳐서 이 나라 지키자. 뭐 그런 건가? 어.
그다음 십일 번 이성 친구.
이거는 진짜 정말 육군 훈련소의 감정이입을 진짜 최대한 해서 이거는 약간 필요하다에서 필요할 수 있다 정도인 것 같아.
아, 여자친구와 뭐 타령이 연관될 수 있다.
어, 뭐 그런 경우라든지 뭐 헤어지고 나서 갑자기 군대 내에서 자살 기도를 한다든지 이런 사례들이 많았기 때문에 뭐 이거는 할 수 있다에서 해야 된다 그 사이 어디쯤?
그럼 이성 친구의 낙태 경험.
어, 이거는 그거 말도 안 되는 거고.
도대체 저거 왜 물어봐 도대체?
나 그 다음 질문도 너무 웃겼어. 이성 친구로부터 연락이 자주 오는가?
아, 저것도 약간 그런 거지. 저거는 십일 번이랑 연관되어 있다고 봐. 그 이성 친구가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연락을 하면서 뭔가 그 훈련병에게, 그 군인에게 불안감을 뭔가 주진 않는가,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나타날 어떤 징후가 보이진 않는가, 약간 그런 맥락에서 물어본 것 같은데, 이것도 계속 막 얘기하지만 최대한 육군 훈련소에 감정이입해서 하는 얘기야.
아, 그러면은 이 세 개의 질문이 마지막 질문을 위해 있는 거였어. 이성 친구와의 문제 발생 시 사고 유발 가능성. 이 질문을 위해 빌드업.
근데 이걸 왜, 이걸, 이걸 왜 근데 육군 훈련소에서 걱정을 해?
아, 그리고 사고 유발 가능성을 답할 수 있어? 지금 당장?
뭐, 그것도 그렇지. 그냥 현재 이성 친구의 관계나 저것도 골 때리는 것 같아.
현재 이성 친구와의 관계.
그리고 결혼과 동거가 따로 띄어져 있는 건 그럴 수 있지. 어, 그럴 수 있어. 어, 그럴 수 있지. 어, 그래.
그래, 그래.
따로 궁금할 수 있지, 그래. 뭐 왜 물어보는지 모르겠는데, 어, 그럴 수 있지. 어,
어, 입소시 신체 등급? 어, 필요할 수 있지.
어, 그렇지. 이거 필요할 수 있지. 급수에 따라서 그 훈련 강도를 좀 조절해야 된다든가 뭐 그럴 수 있으니까 이건 그럴 수 있어.
입대 전 개인 질병에 의한 문제 발생 가능성.
이거는 본인이 의사가 아니고서야 모르지 않나? 내가 뭔가 개인적인 질병을 갖고 있어. 뭔가 질병을 갖고 있는데 이 질병이 뭔가 어느 순간 빵 터질 수 있는 그런 질병이라고 가정을 해보자. 고혈압이라든지 당뇨라든지, 물론 그런 사람들은 현역으로 안 가겠지만서도. 근데 뭐 하여튼 그런 가능성이 있는 질병이 있다고 해보자. 근데 그게 어느 순간 문제가 터질지 안 터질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그치.
그거를 알면은 군대를 갈 게 아니라 돗자리 깔았어야지.
아, 입소 이후 변비 해소 시기.
저거는 약간 그런 거 있어. 이제 남자들이 군대를 처음 가면은 화장실을 못 가요.
어, 그건 알아.
긴장과 막 온갖 잡생각과 막 함께 막 그런, 그건 뭐 물어볼 수 있는, 충분히 물어볼 수 있는 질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환경 변화. 현재 앓고 있는 질병.
현재 앓고 있는 질병.
이것도 필요할 수 있지.
근데 이건 이미 신체 검사에서 이미 걸러냈을 문제 아닌가? 이걸 왜 또 훈련소에서 한 번 더 물어볼까?
신체 검사 받고 그 사이에 또 아플 수도 있잖아.
아, 갑자기 훈련을 받다가 갑자기 생겼다.
어어, 어, 짜.
이게, 이게 보니까 그래. 자대 배치를 받고 나서 물어본 거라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훈련 받고 나서 생겼을 수 있다. 뭐 그런 건가? 어, 현재 발 상태, 어, 물집, A급, B급, 뭐 뒤꿈치 상처, 동화지경, 뭐 이런 것도 물어볼 수 있지, 이거는.
그래.
음.
입대 전 전과 사실?
근데 사실 질문이 진짜 이상한 게 금고 몇, 몇 년형 이상을 받으면은 군 입대를 안 해도 되거든?
그지.
그게 몇 년인지까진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러면 그 이하의 전과를 물어보는 건가?
그지.
왜, 왜 물어보는 걸까? 사고 칠까 봐? 그래, 뭐 군대니까. 어. 야, 총이 있고 수류탄 있고 위험한 곳이잖아.
본,
어.
이십이 번. 본드 약물 마약 복용 문신 경험 여부. 아니, 문신은 왜 들어가 있는 거야? 본드 약물 마약 복용까진 이해해. 문신은 왜 있는 거야?
뭔가 문신 그런 거잖아. 약간 사회적으로 봤을 때 이제 사회에 저항하고 싶어하고 그런 인식, 저 새끼는 말 안 듣는 새끼다 하는 막 그런 식욕 감퇴 가로 열고 소식 가로 닫고나 이로 인한 체중 감소 여부 이거 물어볼 수 있어. 이거는 어, 이건 물어볼 수 있지.
할 수 있지.
그 다음 이십사 번 수면 장애가 있거나 잠에서 일찍 깨어나는가. 어, 요것도 물어볼 수 있지.
할 수 있지.
어, 건강상 그 문제가 있을지 없을지 물어보는 거니까 그럴 수 있지. 이십오 번 생활 태도의 갑작스러운 변화나 감정의 기복이 심한가. 약간 관심사병 뭐 그런 거 걸러내기 위함인가 싶은 그런 질문인데, 어, 그렇게 생각하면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걱정스러워서 하는 얘기면 뭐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얘- 이놈들이 걱정스러워서 하는 놈들은 아니기 때문에. 이십육 번 지역 구분. 난 이건 진짜 왜 물어볼까?
응. 혹시 같은 지역 사람들끼리 이렇게 다 같이 모임을 갖는다던가, 혹은 같은 지역 사람들끼리 부대를 묶어준다거나 하면 이 질문 할 수 있다고 봐. 근데 그냥 지역 구분이라고 하면 나는 지역 차별밖에 생각이 나지 않아.
아, 어, 그렇지. 어. 야, 방금 그거 뭐야. 굉장히 긍정회로를 너무 돌렸는데, 긍정회로 불탈지적인데 아주 그냥. 어?
그다음 입소 구분.
징집병, 모집병, 전문병, 제이병. 이 질문은 잘 모르겠어, 이거.
아, 음, 나도 잘 모르겠다, 이건.
이거는 그냥 구분 지으려고. 아, 이건 뭐 할 수 있다고 봐. 어, 이제 전문병으로 왔는지 안 왔는지 알기 위해서 뭐 물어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음, 난, 난 사실 이거 보면서 든 생각이 설마 얘네들이 휴가를 갔다가 쌍둥이가 뭐 형이 대신 온다든지 동생이 대신 온다든지 그런 상황을 예측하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최대한 육군훈련소의 마인드에서 생각해 보았어.
그다음 쌍둥이 여부. 난 이건 모르겠어.
그럼 외아들 및 독자 여부. <laughs>
어, 이거는, 아, 중요하지. 어, 유교 사회에서. 어, 장남 중요하지. 씨, 거.
현재 종교?
종교는 왜, 물- 아니, 나 종교 물어보는 건 또, 아니, 뭐, 아, 그래. 뭐, 종교 물어봤는데 기타에다가 여호와의 증인 적어놓으면은 이제 뭐 퇴소 조치되나?
국방부가 그렇게 쉽게 놔줄 것 같아?
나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 기독교 종파에서 쟤네들은 이단이다, 쟤네들은 사이비다라고 규정 짓더라도 그걸 믿는 사람들을 욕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 나하고 상관없는 일이거든.
그치?
그 사람들이 나한테 자신들의 종교를 강요하지 않는 이상 나는 그 사람들을 욕을 할 생각이 없어. 우리나라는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이걸 인정하려면 만약에 내가 여기 기타 여호와의 증인을 적었어. 예를 들어. 그럼 여호와의 증인을 위한 종교 시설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걸 적었다고 하면 난 이해할게.
이슬람 저거 보면 이제 이슬람 그 사원 만들어주는 거야?
어, 그리고 하루에 다섯 번 이제 절할 시간 지켜주고 그렇다고 하면 난 이해할게. 그다음 분대장 선발 기준 해당 여부 이거는 뭐 적을 수 있다고 봐. 할 수 있지.
어, 그치. 어, 리더십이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
건강상 고려해야 할 신병 교육 과목. 음, 이것도 만약에 내가 이걸 체크를 했는데 빼준다. 그러면은 할 수 있다고 봐.
근데 요즘은 막 이렇게 훈련하다 사고 나면은 골 아프기 때문에 엔간하면 다 빼준다 그러더라고. 네, 하여튼 이제 저희가 이렇게 일 번부터 삼십이 번까지 쭉 한번 판단을 해봤는데요. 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본인만의 판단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훈련생분의 인터뷰를 보니까 훈련병들이 특정 질문에 대해 꼭 답을 써야 하냐고 물으면 소대장이나 조교들이 그냥 써. 해당 사항이 없으면 없다고 하면 되잖아. 등의 대답을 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작성할 수밖에 없는 분위기다. 기본적인 인권이 무시되는 게 안타깝다고 인터뷰를 했더라고. 그 나는 이 기사 보고 내가 최근에 그건 혐오예요라는 책을 읽었었거든. 거기서 이제 군대 가기를 거부하는 다큐멘터리 감독이 있어서 그냥 나는 딱 이 한마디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 국가가 군 복무냐, 징역살이냐는 이분법적인 선택을 국민이라는 미명하에 개인에게 폭력적으로 강요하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국가폭력을 많은 이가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고 말이다. 라는 말이 있거든. 그래서 딱 그런 것 같아. 이 훈련병들도 사실 체크리스트를 받으면서 잘못됐다고 분명 생각을 했을 거야. 그러니까 이게 논란이 됐겠지. 근데 그럼에도 할 수밖에 없는 건 이미 그 훈련소를 갈 때 이미 폭력을 한번 경험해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체크리스트도 결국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런 권위적인 혹은 폭력적인 그런 상황에 익숙해져 버린 지금 현 상황이 너무 안타깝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아직까지도 여전히 군대라는 이슈가 굉장히 건드려서는 안 되는 같은 역, 어, 신성 불가침의 영역에 있다고 보는데 진짜 어서 빨리 이거를 건드려야 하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어.
신성 불가침의 영역? 그럼 짧게 대한민국의 국민이자 한 남성으로서 지금 여기서 꺼내도 될 얘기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젠더 이슈, 젠더 갈등이 굉장히 심해지고 있잖아요. 여성도 군복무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도 막 나오고 있는데 일단 이 군대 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런 인권 침해적 요소부터 해결을 하고 나서 그러고 나서 그런 의제, 그런 어젠다가 나와야 되지 않는가. 지금 당장 여성 보고 군복무해라라는 거는 나만 빠지게 얘- 일하고 있는데 너희들도 한번 해봐라 하는 그런 얘기로밖에 안 들리거든. 일단 이 군대에서 발생하는 이런 문제들 해결이 되고 나서 적어도 군대가 인권 침해적인 단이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때 그때 징집제 같은 것들이 논의되어야 되지 않는가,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이번 영상에서 더 할 내용이 많았나 싶긴 한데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